AI 기자 MK라씨로가 이번 주를 달궜던 주간 핫이슈 종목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. 가장 이슈가 됐던 종목은 이 퍼센트대 상승에 육만 전자로 복귀했던 삼성전자였습니다. 시장에 소식이 전해진 구 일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 점 팔팔 퍼센트 올랐고, 십일 주가는 전주보다 이 점 오사 퍼센트 오른 육만 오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디어유도 팬덤 플랫폼 유니버스 인수 소식에 강세를 보였는데요. 기사가 발표된 십일 일 디어유의 주가는 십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고, 십이 일 주가는 전주보다 삼십삼 점 칠육 퍼센트 오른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. 한화솔루션도 십이 일 미국 대규모 태양광 투자 소식에 올랐는데요. 발표 당일 한화솔루션의 주가는 전날보다 이 점 팔구 퍼센트 오른 사만 팔천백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. 제이에스티나는 십이 일 김기문 회장 UAE 경제사